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입니다. 20대에게 해주고 싶은 주식 투자 이야기 실전 투자가입니다. 여러분들처럼 20대부터 주식에 관심이 매우 많았고 사실 올인했어요. 제가 24살부터 대우증권 정기기사로 입사해서 진짜 펀드 매니저들은 놀고 있을 때 저는 지하실 근무처에서 밤새워 공부를 했고 실전으로 투자를 하면서 한 뜸 한 뜸 열심히 공부해서 지금의 위치에 있습니다. 20대 중에 주식 투자에 관심 많은 분들에게 주식 투자 이야기, 실전 투자 위주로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 오늘은 황금비 차트에 황금비라는 게 있는데 황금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이분이 황금비 조정에 대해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초보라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콜이라는 분이 20대인지 50대인지 60대인지 30대인지 저는 전혀 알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20대라고 생각하고 황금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돈세영은 주식 투자 원칙을 20대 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합전 내용은 이야기했고 이 메모에 있는 황금비 1차 조정 38.2%, 2차 조정 50%, 3차 조정은 61.8%, 이 기준으로 조정의 바닥을 맞춰서 끝없이 상승하는 시대도 없고 끝없이 하락도 없는 겁니다. 고점을 찍고 대세 상승장에 끝나고 대세 하락장으로 갔을 때 바닥을 잡고 본격적인 투자를 하려고 황금비라는 이치를 알고 제가 황금비를 적어놨던 거고, 최고점에서 38%가 바닥일 가능성이 있고 50%가 바닥일 수 있고요. 3차는 61% 바닥일 수도 있지만 대한민국 주식은 제가 실전을 해보니까 여기보다 더 지하실까지 있더라고요. 여기는 61%라고 돼 있지만 다 믿지 마시고 실전에서는 전바닥도 무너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 대략적인 기준을 잡으려고 이야기한 거지 38.2%, 50%, 61%가 정답은 아니라는 겁니다. 주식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종목 선정에서 10년의 미래, 앞으로의 성장성, 앞으로의 미래 산업이 가장 중요한 거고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투자 위치, 매수 타점이 가장 중요한데 매수 타점을 그래도 과학적인 근거로 잡으려고 황금비를 적용해서 만든 겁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이 그림을 보셨습니까? 1대 1.618, 균형감이 있고 아름다운 수치랍니다. 이런 유래가 있는 거예요. 피라미드 아시죠? 피라미드의 수치가 1.618, 이런 황금 비율이 나온답니다. 대충 나온 게 아니고 나름대로 과학적인 자료를 찾아서 20대 만든 자료입니다. 차트의 기본은 엘리어트 파동이 있어요. 이 절대 법칙이 있는데 돈쌤이 20대 얼마나 노력한지 아세요? 제가 엘리어트 파동을 매일 그렸어요. 어떻게 그렸냐? 1파, 2파, 3파, 4파, 5파, 그리고 이제 조정이죠. 꼭지를 찍고 내려가는 겁니다. A파동, B파동, C파동. 사실 대한민국의 차트는 이리 그려지지 않습니다. 저는 이야기하자면 1파, 2파, 3파, 4파, 5파까지는 비슷한데 1파, 그죠? 2파, 3파, 3파가 가장 길죠. 가장 긴 파동이죠. 4파, 마지막 한번 올리죠. 조정을 받습니다. 다시 잠깐 반등합니다. 이때 속지요. 아, 조정 끝나고 가는 거다. 근데 그게 아니고 쭉 빠지는데 여기는 이렇게 그려졌지만 대한민국 주식은 여기까지 내려옵니다. 엘리어트 파동을 한국 주식에 접목할 때는 생각보다 하락을 한다는 것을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의 핵심은 1파가 그려질 때 조정이 38.2%가 될 수 있고 68.2% 조정이 있을 수 있고 3파가 가장 긴 파동이랍니다. 1파보다 1.628 아까 이 황금비가 들어가는 거고, 조정은 또 여기서 38.2% 조정이고요. 여기에 5파는 1파의 길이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인터넷에 네이버에 찾아보면 엘리어트 파동이 있으니까 대충 이렇고, 실전을 접목시킬 때는 이 C파동이 생각보다 더 지하시됐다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비슷한 내용이에요. 1파, 2파, 3파, 3파가 가장 길고 4파 조정이 0.382, 5파, 5파가 1파하고 좀 길이가 비슷하죠? 그리고 하락을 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실전에서는 여기서 조정이 이렇게 전고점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결론을 보면, 결과를 보면 하락으로 한 건 맞는데 이 타임 때 다들 속습니다. 실전에서는 여기가 엄청난 헷갈린 거예요. 공부를 하시되 정말 맞추기 힘들다. 근데 C파가 뭐라 했습니까? 생각보다 더 깊다. 특히나 한국 주식은 더 깊다. 이거는 미국 주식에 접목하면 맞고요. 한국 주식은 생각보다 깊다는 거 주의하시면 되고, 미국 주식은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엘리어트 파동은 미국 주식과 한국 주식이 약간 차이 나는데 뭔 차이가 나냐? C파동이 생각보다 한국 주식은 더 깊다. 1번 파동은 일반적으로 가장 짧다. 짧죠. 그리고 2번 파동은 38.2%나 61.8% 되돌림, 그러니까 조정을 받는다는 거고요. 1번 파동의 저점은 절대로 하회하지 않는다. 이 조정이 여기를 내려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3번 파동이 가장 재밌고 가장 강력하죠. 1번 파동의 1.618, 61.8%가 상승한다는 거고요. 매우 세다는 거죠. 힘있게 상승한다. 5번 파동은 61.8%, 요 정도 길이라는 얘기 같고요. 자, C파를 보면 한국 주식은 더 깊다고 했죠? 공포심에 느끼고 거의 포기하는 단계고요. 여기서 안 알려준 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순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순환하는 게 아니라 횡보도 있다. 상당한 횡보 시간도 필요한 경우도 있다. 자, 비슷한 그림입니다. 1번 파동이 C파의 반작용으로 날카로운 V자 모양은 된다. 횡보도 있다. 많은 횡보 뒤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엘리어트 파동을 절대 다 믿으면 안 돼요. 2번 파동에 61.8%, 38.2%는 똑같죠? 3번 파동이 1.618이 수도 있고 2.618 더 갈 수도 있다는 거죠. 3번 파동 때가 가장 세게 가고 재미가 있습니다. 5번 파동이 이때가 위험한데요. 짧고 가파르게 움직입니다. 이때는 거의 폭등 수준입니다. 다들 미쳐서 날뛰는데 그때죠. 이때 거의 대중들이 실전을 이야기하면 대중들이 미쳐서 다들 달려들 때, 불나방이 되어 달려들 때가 5번 파동일 가능성이 많다. 이놈 저놈 다 할 때 있지 않습니까? 다들 안 하던 아줌마들이 갑자기 주식한다고 하고, 동네 아저씨들이 맨 놀다가 갑자기 주식한다고 하고, 술집에 가고 식당에 갔는데 이 사람 저 사람 다들 주식 얘기할 때가 거의 꼭지더라고요. 그때는 아, 꼭지가 다 됐다. 이제 조정받을 때가 됐네. 이번에 대세 상승장이 끝날 때가 식당이나 이런 데서 모든 사람들이 주식 얘기를 할 때가 거의 꼭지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이 뭔데 이렇게 됐네요. 38.2%, 50%, 61.8%. 실전에서 접목을 시킬 때 이 주식을 난 사고 싶어. 근데 조정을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조정을 잘 가는 주식도 조정이 옵니다. 그럼 최소한 38% 조정을 받았을 때 들어가는 이런 노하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50% 조정도 있고 61.8% 정도 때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때는 38% 조정이 있고 어떤 때는 50%, 어떤 때는 61.8% 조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주식 뭐겠어요? 진바닥, 전바닥까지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한국 주식이 그래요. 그러나 미국 주식은 우상향하기 때문에 미국 주식은 38.2% 정도면 거의 반등을 하더라고요. 차트를 너무 신념에 빠지지 마시고 기본적인 상식, 기본적인 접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차트를 어느 정도 배우고 버렸지 않습니까? 바닥 매수를 할 때 참조를 할 뿐이지 100% 믿진 않아요. 가장 중요한 건 기업의 재무, 기업의 미래, 그리고 기업의 10년 미래가 더 중요합니다. 거기까지 맞추기가 힘든데 모르시면 돈세영 방송을 보시면 됩니다. 전문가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기본적인 차트나 기본적인 재무는 조금은 알아야 돼요. 그러니 관심 있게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만 아셔도 충분한 실전에 써먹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20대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싶어서 오늘 방송을 찍었고, 오늘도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기 위해 우리 다 같이 열심히 공부합시다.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돈세영입니다. 돈세영 멤버십 VIP 가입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VIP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 자산상담 서비스를 하려고 합니다. 사무실 주소를 공개하고 전화번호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사무실은 언제든 오시면 되고요. 방문 전에 미리 상담할 내용을 메일과 문자로 주신다면 미리 상담을 준비해서 알찬 시간이 되게끔 노력하겠습니다. VIP 고객들에게는 자산상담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돈세영 투자 사무실에 방문하는 방법도 있고 전화로 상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산상담은 주식 종목 상담도 있고 본인의 계좌 상담도 있고요. 그리고 미래 투자 사업에 대한 상담, 노후 자산관리의 상담도 있습니다. 추가 서비스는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서비스를 준비하겠습니다. 1년에 한 번쯤은 즐거운 저녁 식사를 준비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면서 투자 성과에 대한 보고, 미래 투자에 대한 상담을 준비하겠습니다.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